정말 지금 막 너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배우들도 엄청나게 많이 거절당하고 오디션 보고 계속 두드리고 충분히 잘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난 연기를 못 봐서.
아, 그쵸. 제일 중요하죠, 사실.
네. 이름이 뭐예요?
저요? 이승규라고 합니다.
이승규.
네.
여러분 기억하세요. 그리고 이렇게 좋은 조건을 갖고 있잖아.
열심히 계속 돌리고는 있어요. 제 사무실에.
너, 나도 소개해 줄게요.
어우. 이거 꼭 편집 안 해주셨으면.
그러니까 배우들의 시기는 언제인지 몰라. 조급한다고 해서 딴 거 할 거야?
아니요.
아니잖아.
안 될 것 같아요.
진짜 자기 앞만 봐야 돼.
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.
전화번호 하나. 왜냐면 내가 오케이 마담 오디션은 추천해야 되니까.
어, 어.
왜냐면 내 후배잖아. 그렇지만 오디션은 있습니다.
아, 저는 진짜 열심히 잘 볼 준비했습니다. 진짜.
네.